아니, 아.
이 층이 잡아줘야 돼.
저 이거 방송
아, 패스 피십삼, 패스 피십삼. 쇼폭 간다, 이 새끼. 패스 피십삼, 윤, 윤 딴.
쇼답 하나 더. 쇼답 두 대, 레인 두 대. 레인 피 사십삼 패스, 패스, 패스.
방해클.
아, 쇼답스나. 아, 씨발.
쇼딘, 쇼딘의 머리둘, 쇼딘의 머리둘. 쇼딘 다운의 머리둘.
머리 라플 하나 피일이야, 윤 딴.
머리 졌다.
피십삼.
엘보 깐다. 컨디. 컨디.
삼 밀리 컨디, 삼 밀리 컨디.
머리 녹디 빼야 돼.
이
녹디스나 피 오십일에 삼 밀리 컨디.
아, 씨발, 몸폭이 이렇게 이겨.
와우. 머리 녹디에, 머리 녹디 빠졌다. 머리 낚시자리에 설컨이.
샷대.
까비?
설컨이 피 사십삼에 쇼딘깡.
아, 오!
미션 성공.
지려 부럽다, 그냥.
블루팀 승리.